이 아이가 신의 말씀이 아니라면 신은 한 번도 말을 한 적이 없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한입도서의 플록스입니다. 오늘의 한입도서, 코맥 맥카시의 더 로드입니다. 절망적으로 변해버린 세상에 잿빛 아래 살아가는 아버지와 아들이 잠에서 깨어납니다. 재난으로 인하여 모든 게 사라져버린 이 참혹한 길 위에서 아버지는 추위를 피하기 위해 오늘도 아들과 함께 남쪽으로 향합니다. 잠에서 깨어난 아버지는 아직 잠을 자고 있는 아들을 지나 쌍안경으로 주변을 천천히 살피지만 오직 검고 희미한 재만이 남아있을 뿐 시야엔 살아있는 것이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남자는 돌아온 뒤 아들과 함께 아침을 먹은 후 길을 나섭니다. 길은 텅 비어 있었고 잿빛으로 변해버린 하늘 때문에 길은 더더욱 검게 그을린 듯 보였습니다. 이런 삭막한 상황에서도 아버지와 아들은 묵묵히 길을 걸어갑니다. 하지만 길에는 누구나 두려워할 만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죠. 인간이길 포기한 사람들은 식인을 하고 있었고 자신들과 같은 다른 생존자들은 마주치는 것 또한 별로 환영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뼈까지 스며드는 차가운 바람과 검은 하늘은 살아갈 의욕조차 꺾이게 만들었습니다. 식량은 점차 부족해져가고 남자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어 신조차 그의 죽을 날을 짐작할 수 없었죠. 하지만 원래 머물던 곳에서 또 한 번 겨울을 지낼 순 없기에 이런 힘든 결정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남자는 남쪽에 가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그저 길을 걸어갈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누구라도 장담할 수 없는 이야기였죠. 어린 아들의 손을 잡고 남자는 오늘도 죽음만이 펼쳐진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 남자와 아들은 과연 무사히 남쪽으로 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과연 그토록 바라던 희망을 길의 끝에서 볼 수 있을까요? 땅 위에 모든 것이 사라져버린 세상에서 살아가는 아버지와 아들의 암울한 이야기를 말하는 책, 더 로드였습니다.
더 로드는 이천육 년 코맥 맥카시의 소설이며 이천구 년 실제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습니다. 많은 평론가에게 좋은 평을 받았으며 이천칠 년 소설 부문 퓰리처상을 수상한 책입니다. 책은 전체적으로 디스토피아적인 암울하고 슬픈 이야기를 가지고 있으며 사실 소개하는 것만으로도 책을 읽던 당시의 감정이 올라와서 또 한 번 경험해보지 못했던 여운을 안겨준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처음 읽을 당시 정말 신선한 충격을 받았고 책의 초반부부터 결말까지 읽는 내내 이야기 속에 빠져들어 아버지와 아들 뒤에서 함께 따라다니며 상황을 지켜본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상황을 설명하는 표현들은 섬세하고 구체적이며 동시에 은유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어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독백, 아들이 꾼 꿈의 내용, 그 둘에게 처해진 상황은 중간중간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암울한 이야기에도 중간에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고 기쁜 일도 생기며 전체적인 이야기에 의미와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결론적으로 독자에게 이런 절망적인 상황, 어쩌면 언젠간 실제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이야기를 아버지와 아들을 통해 보여주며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책을 읽으며 표현이 조금 어렵게 다가와서 이해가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고 잠깐 잠깐 과거의 이야기가 현재의 이야기 사이에 섞여 들어가 집중이 조금 흐려지거나 내용이 한 번에 이해되지 않는 아쉬운 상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읽어볼 가치가 높은 책이고 책을 여러 번 다시 읽어볼수록 다양한 감정을 일으키는 책입니다. 평소 더 로드와 비슷한 장르의 소설을 관심있게 읽던 분들과 현대소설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독자분들, 그리고 모든 이 세상의 아버지께 강력히 추천하는 책입니다. 지금까지 한입도서의 플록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